내 앞길을 막으시겠다.
이런 싸가지 없는 놈을 봤나?
왼쪽으로 시선을 돌리고 가는 척 하다가 오른쪽! 어!
흥, 그딴 게 통할 거라 생각했냐? 내가 진정한 페이크를 보여주마. 와, 이쁘다.
분명 거짓말이겠지? 하지만 궁금해. 진짜 예쁠지도?
애송이 녀석. Adiós.
젠장! 당했다!
어우, 인상이 되게 좋으세요. 얼굴에 복이 되게 많으세요.
그런 거 없어요. 에이,
오호, 쟤네들도 쓸모가 있구만.
이것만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. 그림자,
자장가?
가래떡, 아무 말.
떡방아, 말버릇,
아니, 이 새끼가? 릇? 릇 뭐가 있지? 릇? 릇 뭐야? 아! 르센파,
파김치,
치명타,
타악기.
짝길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1. 이보게 괜찮나?
나는 먼저 가야겠네. 덕분에 많이 즐거웠어.
무슨 소리야? <coughs> 우리 승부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내 길을 막았던 사람이 자네라서 참 좋았네.
안 돼. 아직은 아니야. 안 돼. 아직은 아니야. 안 돼. 가지 마. 안 돼. 가지 마.
안 돼.